아, 끄지 마요.
예. 기도할게요. 자비로우신 하나님, 사랑하는 환우분의 손을 얹고 안수하며 기도합니다. 오늘 이 한 시간 주님 성탄하셔서 귀한 분 심령 속에 찾아오셔서 세상에서 누릴 수 없는 그 평안함을 허락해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아멘.
바울이 고백했던 대로 내 육체는 부패하지만은 내 영은 날마다 날마다 새롭도다고 하는 고백이 귀한 환우분의 심령 속에 우러나오게 하시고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위로를 주는 귀한 환우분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시고 오늘도 귀한 따님 오셔서 어머님을 이렇게 섬깁니다.
아멘. 아멘.
그 마음을 받으시고 큰 위로함이 임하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아멘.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안수하옵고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편안하세요. 편안하세요. 예, 감사합니다.
아멘.
예, 이렇게
아멘. 음, 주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기도할게요. 자비로우신 하나님, 은혜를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 하나.
오늘 이 시간도 사랑하는 귀한 환우분을 위해서 손 얹고 기도합니다. 하늘의 위로와 평강으로 가득 채워주시고 이 병상에 계실 때 외롭지 않도록 육신으로 오신, 말씀의 육신으로 오신 예수님께서 만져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며 그 평안함으로 가득 채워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주께서 함께해 주실 줄을 믿사옵고 안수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편안하세요. 예, 예. 기도할게요.
이거 여기다 놓. 여기다 놓.
자비로우신 하나님, 육체가 매우 쇠약해 있습니다. 병상에 계십니다.
이리 줘.
하나님 아버지, 이 육신은 이렇게 쇠약하지만은 마음은 날마다 영으로 새롭게 될 수 있도록 축복하시고 이곳에서 외롭지 않도록 주님 늘 만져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하옵고 빌고 원합니다.
누구지, 엄마?
이 일을 섬기는 분들의 사랑과 그 은혜로 말미암아 마음속이 평안해져서 이 병원에 있을 때 외롭지 않도록 주님께서 늘 만져주시고 위로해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누구지? 누구예요? 하나님 누구예요? 먼저 발표하고 언니 이거.
주께서 함께해 주실 줄을 믿고 안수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응, 응, 응.
편안했죠? 네. 기도할게요. 자비로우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영으로 듣게 하시고 마음속에 큰 은혜로 가득 채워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아멘.
오늘 이 한 시간도 예배 마치고 주의 종이 안수하며 기도하오니 종의 기도를 들어 응답해 주셔서 귀한 하루의 마음속에 하늘의 위로의 위로와 평안으로 가득 가득 채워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엄마, 어, 엄마, 소연이 엄마 이렇게 봐야지. 이렇게 봐봐. 여기 누구야? 소연이. 그렇지. 아멘.
이 일을 통해서 모든 가족들이 염려가 되지 않도록 큰 사랑으로 덧입혀 주시고 좋은 간병하시는 분이 이렇게 섬기고 계십니다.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쁜 사람. 아이고 이쁜 놈.
하나님 아버지께서 늘 돌보시고 은혜를 덧입혀 주시기를 간구하옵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안수하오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안아, 아멘.
아멘.
아멘. 안아주신다고.
감사합니다. 네?
자, 아이고 이쁜 놈.
네. 네, 감사합니다.
아이고 이쁜 놈이야.